어이씨. 어, 너무 무서워요. <laughs> 한 대 맞으면 뒤질 것 같아요. 어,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도. 새끼야, 새끼야! 어, 총 아무리 좋아도 그냥, 어? 몸에 박히면 꼼짝 못하지.
Now Benitez can get back to the security wing.
오.
See you back here.
오우. 아, 좋아요, 좋아요. 어, 경찰용 엠포. 오, 클래식 엠원에이는 뭐야? 어, 저격소총이잖아. 나도 이제 저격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저격 한번 써보자, 야. 어떻게 되겠냐, 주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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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네. 와, 줌 이빠이 되네, 그냥. 와, 저기 멀리 있는 게 보이네? 야. 어, 맘에 들어. 음, 맘에 들어, 맘에 들어.
Even with me knowing their patrols by heart, though, it ain't gonna be easy.
어, 보안동 보급품을 획득했습니다.
So I'm not giving these spots away. You want to ride, you gotta pay. And remember, no cash, gold, or useless bullshit like that.
오, 이건 뭐야?
It's gotta have significant value.
어, 안녕. 왜 짖어?
Uh, but I'm sure you'll figure something out.
왜 짖어?
If you want this bad enough.
안녕? 어디가? 어디가? 댕댕아. 동물이 있네. 갓개미네. 자꾸 짖어. 뭐 어디에 짖는 거야? 커엽네. 쏴도 안 죽겠지? 엔피씨 같은 거는? 오! 일단은 다음 미션이...
Find her, send her to the base, and clean up what's left.
아니, 죽을 줄 몰랐지. 아까 그 뭐냐, 노숙자는 안 죽더만. 아니, 죽이려 했던 게 아니라 저격 시험해보려고 쐈었는데 안 죽더라고. 그래서 그냥 엔피씨 같은 거는 원래 안 죽나 했었죠. 근데 죽대요. 음, 깜짝 놀랐네. 죽대요. 쟤네는 몹 아니지? 시민이지? 뭐야, 왜 사랑 싸움 하냐, 니네? 뭐냐? 뭐하냐?
뭐하냐고. 어? 넌 안 돼. 넌 못 가. 새끼야! 와, 튀어도 같이 튀시겠다. 장놈 새끼들 저것들. 아우, 죽이고 싶어. 왜 걔는 죽고 얘네는 안 죽는 거야? 얘네들이 더 개만도 못한 놈들인데. 우리 귀여운 댕댕이는 죽고 왜 커플은 안 죽는 거야? 개 같은 거. 억울해요.